이거 여기 보고 계속 얘기하다 어색하구만. <laughs> 안녕하세요. 네, 너무 반갑습니다. 저는 쿨의 유리, 아, 쿨의 유리입니다. <laughs> 다시 할게요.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오마쥬TV 시청자 여러분, 저는 쿨의 유리입니다. 반갑습니다. 원래는 미국에서 결혼을 해가지고 지금 세 아이의 엄마로 돌아왔습니다. 이지혜 씨가 방송하는 거 제가 좀 봤고요. 티비나 이런 걸로 저는 이제 잘 많이 못 봤어요. 이렇게 매체를 통해서 보지 못하고 오 년 동안 거의 진짜 애기들하고 씨름만 하고 살다 보니까 이제 유튜브 방송이 얼마나 또 이렇게 대중화돼 있는지도 진짜 저는 이제 한국에 와서 알았거든요. 느린 엄마지만 이제 한국에 와서 이제 오마쥬TV를 통해서 여러분들과 소통도 좀 많이 나누고 제가 알고 있는 여러 가지의 팁이나 육아에 관한 것들을 여러분하고 같이 소통하고 싶은, 제가 다 맞는 건 아니니까 오마쥬티비의 구독자 여러분들도 저한테 이제 질문을 해주시면 가르쳐 주시고 저도 이제 여러분들에게 가르쳐 주는 그런 방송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 어, 이지혜 씨도 제왕절개하고 많이 하셨는데 이게 제가 <laughs> 되게 어색한 게 이 방송에서 <laughs> 제왕절개랑 이게 자연분만이라는 얘기를 방, 다른 방송에서는 할 수 없는 얘기라 되게 자꾸 제왕절개 제왕절개해서 되게 어색하긴 하지만 툭 터놓고 음, 저는 세 아이가 다 자연분만으로 저는 아기를 낳았거든요. 아주 건강하게 지금 아이들도 자라고 있고, 그래서 제가 자연분만에 대해서 경험이니까 여러분들에게 제가 알려드리려고 합니다. 솔직히 말하면 이 자연분만과 제왕절개는 모든 여성분들은 고민을 하실 거예요. 제왕절개 하셨던 선배 언니들은 제왕절개 하는 게 낫다. 자연분만을 하셨던 또 선배님들은 자연분만이 좋다. 갈려져 있었어요. 그러니까 저도 고민을 했었죠. 고민을 안 한 건 아니에요. 자연분만 해서 이제 아기가 나와 보니 이 경험도 저한테는 너무나 큰 축복과 이런 게 있지만 아픈 건 아픈 거고 아픈 건 아픈 거고 <laughs> 많이 아파요. 자연분만 뭐 어때요? 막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은데 정말 이 고통은 아기를 낳아보지 않으신 분들은 이해할 수가 없는 고통이기 때문에 얼만큼 아파요라고 설명하기가 정말 힘든 것 같아요. 근데 저는 이제 자연분만을 했지만 중간에 이제 무통마취 라는 걸 했어요.
무통마취
허리에 이제 척추에 중간에 이제 자궁이 어느 정도 열리면 무통을 맞을 수 있는 시기가 있어서 그 무통을 잘 맞으면 그 고통이 많이 좀 많이 사라지거든요. 셋 다 저는 이제 무통의 길로 갔습니다. 무통은 천국이죠. <laughs> 신세계죠.
근데 이제 제가 이제 무통을 맞고 낳지만 그냥 정말 자연주의 출산 혹은 저희 어머님 때 시절에 자연으로 나신 이걸 생각하면 어떻게 나셨을까라는 생각이 먼저 들어요. 정말 자연으로 나신 분은 정말 죽기 일보 직전까지 갔다고 이렇게 말씀을 해주세요. 그 말은 제가 자연주의로 낳진 않았지만 그 고통이 얼마까지 갔을 거라고는 상상이 가는 거예요. 그러니까 저는 이제 중간에 그 고통을 가지고 있다가 이제 무통을 맞은 거니까. 그래서 첫째 때는 열다섯 시간 진통을 하고 병원을 찾아갔어요. 내진을 이제 중간에 하는데 그때는 자궁이 아예 열리질 않았어요. 그래서 이 무통 맞는 시기가 또 병원마다 좀 다를 수가 있는데 제가 미국에서 아기를 낳았잖아요. 미국에서는 진통이 오기 전에 진통이 너무 올 때까지 기다리지 않고 물어봐요. 저희한테 직접 물어봐요. 지금 자궁이 열리진 않았지만 너무 아프면 무통을 맞겠습니까? 라고 물어봐요. 아니면 조금 참겠습니까? 만약에 무통을 맞았는데도 자궁이 안 열리면 그 다음날 다시 애를 낳아야 되는 그런 상황이에요. 자궁이 어느 정도 삼 센티미터 이상은 열려야 이 무통을 맞을 수 있다. 삼에서 오 센티미터 자궁이 열리기까지는 어마어마한 진통이 오기 때문에 정말 생사를 오고 가는 그 순간이에요. 너무 아파가지고 진짜 무슨 남편 말도 안 들려. 의사 선생님 와서 무슨 얘기를 해도 들리지도 않아. 정말 난 내 배가 너무 아프니까 이걸 어떻게 해야 되나 하는 순간 이제 이렇게 해서 준비를 해서 허리에다가 해가지고 이제 주사를 맞는데 이거는 너무 신기할 정도로 다리에 힘은 안 들어가죠. 이 하체 밑으로 이제 무통이 들어가니까 침대가 이렇게 쫙 있고 이제 뭐 이렇게 꽂고 뭐 이렇게 다 해요. 이렇게 뭐 이렇게 하고 다 하고 있는데 정말 배가 아파서 진짜 이렇게 새우로 구부리고만 있어요. 너무 아프니까. 허리에다가 저는 못 봤는데 이만한 바늘이 들어가서 근데 그 고통도 아예 생각이 안 나요. 너무 이제 배가 아프니까. 무통을 맞으면 진짜 괜찮아진다는 소리만 들었으니까 저도 이제 처음 하는 경험이니까 이거는 뭐 바늘이 뭐 커가지고 진짜 아프고 이거 아무것도 들리지도 않고 빨리 맞았으면 하는 생각밖에 없어요. 맞고 한 이삼십 분 정도 지나면 그 고통이 다 사라지거든요. 기절하기 직전까지 갔다가 무통을 맞고 전화기 봤어요. <laughs> 전화기 봤어요. <laughs> 그 정도로 정말 눈이 이렇게 돌아가다가 정말 다시 눈이 이제 똑바로 돌아올 수 있는 상황이 되는 거예요. 이렇게 안 아픈데 왜 이거를 진작 안 놔주셨나 이런 생각밖에 안 들 정도로. 그래서 그 무통 맞고는 전화기 보면서 이제 엄마한테 문자하고 남편하고 같이 사진도 찍고 무통 맞아서 그 이제 그 고통이 이제 딱 사라져요. 무통을 맞고 한 세네 시간이 흘렀더니 그때 이제 자궁이 많이 열려 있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애를 낳을 수 있었어요. 그날. 첫째 때는 진통을 한 열다섯 시간 하고 그때 무통을 맞았죠. 한 열다섯 시간 후에. 무통을 맞겠냐고 물어봤을 때 계속 좀 참았어요. 저도 이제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. 한 이십 시간 만에 이제 아기를 낳았는데 아기 낳는 순간은 그렇게 오래 걸리지 않았어요. 자궁이 어느 정도 열리고 선생님이 애 낳읍시다 그러고 힘 주기 시작했을 때는 한 한 시간 안에 끝났던 것 같아요. 아기 나오는 시간은 이제 힘 주고 푸시하고 이런 시간은 한 시간 안에, 첫째 때는 한 시간, 그리고 둘째 때는 열 시간 진통하고 바로 무통을 맞았어요. 너무 아프기 전에 미리 맞았어요. 둘째 낳았을 때는 삼십 분? <laughs> 셋째 때는 제가 한국에서 낳았어요. 한국에서 낳았을 때도 진통을 열 시간 정도 하고 이제 무통을 제가 일찍 낳아달라고 얘기 말씀드렸죠. 저, 저는 이게 경험이 있으니까. 정말 이거는 <laughs> 십오 분, 이십 분 안에 아기가 나왔어요. 힘 주세요 하고 힘 몇 번 주니까 갑자기 어어어 이러는 거예요. <laughs> 이게 무통을 맞으면 제가 밑에 힘이 들어가는지 안 들어가는지 잘 몰라요. 힘을 주세요 하면 제가 이제 힘 줬던 생각하고 힘을 주는 거예요. 그러다 보면 이제 거기서 힘 주세요. 그럼 힘 빼세요. 힘 주세요. 힘 빼세요를 이제 선생님이 가르쳐 주세요. 진통이 올 때 힘을 빡 줘야 되거든요. 그러니까 그 방법들이 이제 선생님들이 가르쳐 주니까 느낌은 아예 없진 않는데 어느 정도는 이제 느낌이 있죠. 선생님이 힘 주세요 그러면 이제 그때 힘을 딱 주면 이제 어, 어, 어 이런 <laughs> 소리가 나왔는데 두 번째 힘 주는데 선생님 어, 나왔어요, 나왔어요 이래가지고 정말 일찍 한 번에 힘 한 번 빡 주면 이제 나오지 않을까 약간. 네, 이것도 이제 뭐 노하우라면 <laughs> 노하우겠죠. 자연분만을 하면 너무 아프죠. 아기 낳고서 화장실 가는 것도 힘들고 한 달 넘게 관리를 해야, 솔직히 아픈 거는 아기를 낳고 나면 괜찮아져요. 자연분만 같은 경우는 아기 안는 거나 이런 거는 괜찮지만 항상 그 도넛 방석 있어요. 동그란 방석을 항상 한 한 달, 두 달간은 그걸 갖고 다녀서 어디 앉을 때는 그 쿠션을 가지고 앉아야 되거든요. 자연분만 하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. 그 쿠션이 왜 <laughs> 필요한지. 저도 내 이 쿠션이 왜 필요한지를 어, 아기 낳고 알았죠. 다른 이제 자연분만 하신 분들이 알려주셨거든요. 이 도넛 방석은 무조건 가지고 있어야 된다라고 얘기했는데 방석이 저한테 저하고 분신이었죠. 제왕절개 하신 분들은 또 제왕절개가 힘들 거고 자연분만 하신 분들은 또 자연분만이 힘들 거고 임신했을 경우도 다 달라요. 정말 엄마들이 임신했을 때 임신 중간시 이 십 개월이 그냥 순탄하게 갔다가 아기 낳을 때 너무 힘드신 분이 있고 아기를 뱄을 때 십 개월이 너무 힘드신 엄마는 아기 낳을 때는 너무 순산을 잘해서 너무 이게 회복력이 좋으신 엄마들도 있기 때문에 정말 자기 몸에 맞게 아가도 건강하고 나도 건강할 수 있는 거를 엄마가 딱 결정을 해서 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, 여러분들도 그 제왕절개냐 자연분만이냐 이걸로 <laughs> 싸우시지 말고 자기 몸에 맞게 딱 그건 순산이 아가도 건강하고 엄마도 건강한 게 최고니까 그거에 맞게 잘 결정하셨으면 좋겠습니다.
오마쥬TV 구독자 여러분, 어, 저 이제 쿨의 유리가 여러분들에게 재밌는 얘기 많이 들려드릴 거고요. 오마쥬TV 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